매주 1억이야. 사장님이 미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총상금 1억이 걸린 토너먼트가 있습니다. 아레나 PVP 토너먼트. 현재 시각은 지금 8시 59분. 단 1분 후에 저희가 이제 신청을 여기 있군요. 토너먼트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지금 참가 신청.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진짜 나 입국컷 당하는 줄 알았네. 자, 토너먼트 신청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자, 현재 참가 인원 50명, 60명, 9시 땡 하자마자 바로 60명 돌파했고요. 1분도 안 지나가지고 10시에 총상금이 아니라 1등 상금이 1억 토너먼트가 시작이 됩니다. 1억 혹은 SS 무기 교환권이에요. 참고로 이 게임은 컨트롤로 그 템 차이를 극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난 진짜 신컨이다, 나는 뭐 어느 정도 영웅들만 이제 좀 덱만 갖춰 놓으면은 바로 뭐 템빨 이런 거 다 부셔버리고 이길 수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참가하세요. 상금입니다. 상금 여러분. 상금이에요. 상금. 개인돈 아닙니다. 하지만 이 SS 무기 교환권이라는 것은 이만큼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만큼의 가치가 있고요. 집행검과 같은 그런 무기인 것이죠. 여러분들 아시는구나. 집행검 아시는구나. 킹영성 진짜 있습니다. 10,000명 중에 1등하기 하고 뭐 한 500명 중에 1등하기 딱 이거거든요. 아, 6명으로 이제 덱을 만들어가지고 게임에 참가하는 건 3명이에요. 3명이고 한 명이 죽으면은 다음 한 명이 나오고, 한 명이 죽으면은 또 한 명이 나오고, 한 명이 죽으면은 또 얘가 또 살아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뚝딱.
약간 내가 롤 좀 한다 싶은, 예, 내가 컴퓨터 게임 중에 약간 무빙 좀 친다 하는 분들, 아레나임이 좀 약간 최적화된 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무빙이 좀 좋은 편입니다. 툭, 와 이걸 깨네. 툭, 저는 무빙이 좀 좋은 편입니다.
뚝딱.
야, 이 정도면 이제 1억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간다. 예선 통과 확정이지 거의 이 정도면. 와, 1000명이야. 어떡하냐. 어떡해. 오, 뭐야. 잠깐만, 상대 찾는 중. 어떡해. 누구야? 예선전 첫 번째 누구야? 예선전 첫 번째 누구야? 예선전 첫 번째 누구야? 아킬레짱. 아킬레짱. 야, 얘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이분 100% 아재야. 이분은
Skill cancel.
100% 아재야.
Skill cancel. 적에게
이분 100% 아재야. 이분은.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laughs> 막타 내가 먹어야지. 아이,
당했습니다.
막타 내가, 막타 내가, 무적, 무적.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아버님 너무 강하십니다.
적 마무리.
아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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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Double kill.
가둬버려. 가둬버려, 가둬버려, 이거.
Triple kill.
됐어, 됐어, 됐어. 무적, 1초 무적. 그렇지. 1초 무적, 1초 무적.
적군이 버프를 획득하였습니다. 패배.
예선 통과 확정이지, 거의. 이 정도면. 다른 사람들 거 구경하러 가야지.
뚝딱.
나 몇 등이야? 아! 반으로 갈라져서 죽은 소니쿤.
뚝딱.
가자. 하나, 둘, 셋. 자, 현재 블루팀의 로이조, 레드팀의 제이디.
스킬이 캔슬 등장했습니다.
자, 선취점 누가 먼저 가져갈 것인가. 이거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자존심 싸움.
블루팀
지원가 하나, 딜러 둘인데 딜러 하나를 먼저 따냈어요. 서로서로 지금 딜러 한 명을 뺏긴 상황에서,
블루팀 처치.
야, 지원가가 둘인데 딜러 하나가 지금 현재 사기캐라고 불리우는 캐릭이기 때문에 지금 가장 위협이 되는 저 야스오 비스무리한 캐릭을 1.4를 해가지고 아까 터키를 따냈고 수정을 블루가 가져갑니다.
적군이 버프 수정을 공격합니다. 버프 수정이 곧 파괴됩니다.
블루팀이 수정을 가져가면서 살짝 레드팀은 견제를 해야 돼요. 힐량도 어마무시하고 이거를 1.4를 가능할까? 자, 야스오 컨트롤러 극복 2대2.
레드팀 처치.
지원가 둘로는 딜이 안 나요. 이거 빼야 됩니다. 레드가 지금 남은 캐릭이 지원가 둘인데 하나 더 힐량으로, 와, 이걸 또 극복하네. 이러면서 리스폰 내려온 캐릭을 딜러 하나 데리고 옵니다. 지금 그 세 번째 캐릭 있잖아요. 남자 세 번째 캐릭.
스킬이 캔슬당했습니다.
그 캐릭이 1초 무적기가 있어요. 그 1초 무적 스킬을 잘 사용하면은 아, 역전을 할 수 있을 텐데.
레드팀
하지만 밀어붙이는 로이조, 저 깡통 캐릭하고 탱하고 마법사 캐릭이 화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이디는 현재 지금 지원가 둘에 딜러 하나 계속해서 그 메타를 바꾸지 못하고 있어요.
수정이 등장했습니다.
블루 쪽에서 딜러만 1.4를 하거든요. 예, 딜러만 1.4를 해가지고 그 지원가 둘에 딜 하나 이 메타를 못 바꾸게 하고 있어. 못 바꾸게 하고 있어. 그래서 계속 리스폰이 되는 상황마다 지원가 둘에 아, 로이조 승리, 지원가 둘에 뭐 탱 하나 딜 하나 이렇게만 나오게끔 이쪽에서 1.4를 잘 했어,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초반에 어떤 캐릭이 3명으로 짜면서 나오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전략을 잘 짜야 될 것 같아요. 졸렬한 게 아니라 그 머리를 잘 쓴 거지. 힐러 하나를 잘라서 힐딜탱 3개가 나오게 만드느냐 이게 아니고, 애초에 저쪽이 지원가 둘에 딜러 하나야? 아, 그러면 딜러만 잘라야 돼서 딜러만 1.4를 했거든, 아까 초반에. 그래가지고 저쪽에서는 뭐가 나와도 지원가가 둘이니까 화력이 밀리는 거거든. 졸렬하네, 매우 잘한다라는 뜻.
뚝딱. 1억 증발하나요? 남은 시간 3초. 하지만 1kill도 내주지 않고 뒤로 빠지면서 결승전 로이조님께서 우승을 가져가면서 1억 상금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야, 토너먼트 이벤트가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1억을 걸고 이렇게 저희가 1시간 동안 아, <laughs> 야, 유고 <laughs> 조용, 조용. 아, 조용, 조용, 조용. 아, 유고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Yeah, something on your mind. Yes, sir. 하지마. 아, 이거 하지마, 하지마. 유고걸 아니에요. 유고걸 아니라고요. 아.